네, 모니터하겠습니다.
위에 되게 즐거워 보인다. 한번 좋아 좋아 너무 즐거워 보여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
일단 저 투유 활동 오프라인에서는 못 뵀지만 온라인에서 항상 저 응원해주시는 우리 다니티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 곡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뭔가 화사한 봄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언제가 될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만간 또 좋은 곡 들고 나와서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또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